과천교회 구층 성전 행정심판이 기각되었다고 합니다. 역시 바벨론 심판 승리에 해따운 결과네요. 이 결과에 이땡땡 지파장은 공지글을 내렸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과천 구층 성전 행정심판은 기각되었다. 다시 준비 잘해서 싸워 이기겠다. 비록 행정심판은 기각되었지만 전도와 신앙에 대한 열정은 변함없어야 한다. 초림 때는 지하 땅굴에서 살면서 죽기 살기로 전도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 마귀가 마지막이라 발악하는 것 같다. 전도로 마귀를 바벨론을 완전히 정복하자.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왜 기각되었는지 이유는 한마디 언급도 없고 그냥 죽어라 전도해라 입니다. 자기 입장만 말하는 굉장히 편향적인 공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사건과 관련한 내용을 다룬 천땡일보의 기사가 있는데요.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과천의 여섯 개의 기성교회도 불법적 종교 집회를 하고 있는데 신천지만 문제 삼고 있다 라는 겁니다. 이 역시 너무나 편향적인 기사이며 중립적이지 못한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다른 데가 잘했든 못했든 중요한 팩트는 신천지가 불법적으로 종교 집회를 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사 내용만 보면 신천지가 엄청나게 억울하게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은 신천지가 불법적 종교 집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신천지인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 불법 대출을 해준 뒤 말도 안 되는 이자를 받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경찰에 잡혔을 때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나만 이렇게 한 게 아닌데 왜 나만 잡아가냐. 쟤도 하고 걔도 하고 다 했는데 왜 나만 잘못했다고 하냐 였습니다. 천땡일보의 기사를 보면서 불법 대출을 하고 핑계대는 사람들이 오버랩되는 건 저뿐인가요? 그리고 신천지는 과천시의 공의공도한 법치를 외치기 전에 불륜 증거가 확실한데도 특정 사명자라고 해서 용서해줘야 한다는 당신들의 편향적인 행동이나 고치고 나서 정의를 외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또 졌어?